황금사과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황금사과란 말은 물론이고 하루에 사과를 하나씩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고 하는데요. 맛과 영양이 풍부한 사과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에게 가장 사랑받는 과일 중에 하나죠. 그래서 어느 집이나 냉장고에는 항상 사과가 들어있기도 하죠. 사과는 맛있어서도 있지만 건강을 생각해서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걸 지키지 않고 사과를 드시고 계셨다면 독을 드시고 계신 겁니다. 오늘 영상 사과를 드신다면 꼭 보셔야 합니다. 알아보기 전에 건강 정보는 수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어제보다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 건강을 사랑하는 건강지도사 수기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과일하면 사과라 할 정도로 한국에서는 사과를 많이 먹습니다. 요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몸에 좋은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섭취하는 게 좋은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침 사과는 보약이라 하고 서양에서는 하루에 사과 하나는 의사를 멀리하게 해준다는 말이 있죠. 그러나 굉장히 놀라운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습관적으로 사과가 몸에 독이 되도록 먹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방법들로 먹게 되면 몸에 해로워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먼저 사과에는 특히 현대인들이 만성질환의 원인이 되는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심장질환과 뇌졸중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 사과에 함유되어 있는 가용성 섬유질은 혈관 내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걸 막아줍니다. 그리고 심장질환을 예방하고 사과의 칼륨 성분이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시켜 뇌졸중의 위험을 줄여주죠. 두 번째로 사과는 장운동에 매우 큰 도움을 줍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계시죠? 사과 껍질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해 장운동을 규칙적으로 만들어주고 물을 흡수해서 묽은 변을 단단하게 만들고 변이 잘 통과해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겐 도움이 되겠어요. 또 미생물의 먹이가 돼서 미생물을 증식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은 다들 잘 아시는 프리바이오틱스인데요. 사과는 천연 프리바이오틱스의 작용을 합니다. 장내 환경이 좋아지면 변 냄새도 훨씬 순해져서 고생하시는 분들은 도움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많이들 아실 텐데요. 사과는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사과 다이어트라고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한 연구에 의하면 과체중을 가진 여성을 대상으로 매일 사과를 삼백 그램씩 먹는 경우와 과일 대신 같은 양의 다른 음식을 먹는 경우를 비교해 봤다는데요. 그 결과 사과를 먹은 여성의 체중 감소가 더 많았다고 합니다. 사과는 식후 포만감을 증대시키며 체내에 쌓인 독소를 체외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너무 많은 사과를 섭취하면 혈당 관리가 안 되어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으니 반 개에서 한 개 정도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영양이 많은 사과. 그런데 이런 사과도 건강한 방법으로 먹지 않으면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는데요. 먼저 사과를 먹는 데에는 현재 상황도 중요합니다. 모든 식품이 그렇듯 아무리 보약이 되는 식품도 누구는 보약이 되고 누구는 독이 되잖아요. 남이 좋다고 무턱대고 따라했다간 오히려 내 몸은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가 중요하고 내 몸의 현재 상황도 알아야 합니다. 금으로 불리는 이 사과도 그렇습니다. 특히 소화장애가 있는 분들은 사과를 빈속에 드시는 것은 피해주세요. 과민성 대사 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은 사과는 좋지 않은데요. 왜냐하면 사과 속에 들어있는 천연 당성분이 대장으로 들어가면 발효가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 배에 빵빵하게 가스가 차서 소화가 제대로 안 되면서 삼투압 작용으로 장내 수분을 끌어들이면서 좋지 않은 영향을 나타내죠. 결국 설사까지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네요. 또 위가 약하신 분들은 사과는 빈속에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흔히 아침 사과는 금, 저녁 사과는 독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건강한 사람이라면 저녁에 드셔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아침 빈속에 먹는 사과가 위가 약한 사람들한테는 독이 되기도 해요. 이제 사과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나쁘게 먹는 방법을 피하시면 건강에 도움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이런 사과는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바로 갈변된 사과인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먹다가 남은 사과를 습관적으로 밀폐 용기에 냉장고에 넣어둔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사과를 깎은 후 놔둔 적 있으신가요? 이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인데요. 사과의 독성 물질이 생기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사과 껍질입니다. 하지만 껍질에 상처가 생기거나 사과를 자르게 되면 그때부터 사과는 산화 반응이 시작되는데요. 이걸 그냥 먹으면 체내에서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고 이 활성산소는 세포막을 공격해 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리게 돼요.
또 손상된 세포가 재생되는 것까지 방해를 합니다. 그리고 활성산소는 체내에서 살균작용을 도와 인체를 도와주기도 하지만 많아지게 되면 암과 노화의 주범이 되는 독성 물질입니다. 이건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세포를 노화시키는 노화의 주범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암, 동맥경화, 당뇨, 치매, 뇌졸중, 심근경색, 간염 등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갈변된 사과는 버리는 것을 추천해요. 아니면 깎은 사과를 소금물이나 설탕물에 담가두어서 산소와 사과의 접촉을 막아주면 갈변을 막을 수는 있지만 계속 담가둬야 하는 단점이 있으니까 웬만하면 깎아서 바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사과를 건강하게 먹기 위해 아셔야 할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씨를 완전히 제거해서 먹는 것입니다. 청산가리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독성 물질이어서 어마무시하게 무서운 느낌이 드는데요. 사과 씨에는 시안화물이라고 불리는 청산가리 계통의 독성이 들어있어요. 물론 사과 열 개 분량의 씨를 모두 씹어 먹을 때 치사량이지만요. 그런데 아이들이나 체질이 민감하신 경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과를 먹을 때는 씨를 완전히 제거하여 드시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사과 이렇게 먹어라. 세 번째 방법은 사과의 코팅제를 제거하고 먹는 것인데요. 마트 종종 가시죠? 마트에 파는 사과 중에 매끈하고 반짝거리는 사과가 많잖아요. 쇼핑할 때마다 하나씩 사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사과의 반짝거리는 부분, 사실 보통은 맛있어 보이도록 인공화학물질인 유동 파라핀을 발라 코팅을 한다는 사실 아셨나요? 이 유동 파라핀이 인체에 흡수될 경우 체내에서 소화 흡수되지 않아 복통과 설사를 일으킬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감소시키기도 해요. 특히 사과 껍질에 있는 좋은 효능 때문에 껍질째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대충 씻고 먹게 되면 이 성분을 그대로 섭취하게 되는 거죠. 거기다 코팅제는 지용성 성분이라 물로 깨끗이 씻는다고 해도 잘 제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노인분들이나 소화기가 약한 분들은 껍질을 깎아 먹거나 아예 처음에 구매할 때 코팅이 되어 있지 않은 거친 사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사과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 당뇨가 있을 경우에는 혈당을 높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하는데요. 사과에는 당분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과 다이어트란 말도 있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다이어트에도 좋지 않아요. 체내에서 열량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지방으로 축적되거든요. 아무리 몸에 좋은 식품도 모르고 먹으면 나한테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것.
오늘 알아보니 주의해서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하루에 반 알에서 한 개 정도만 먹어야겠어요. 여러분들은 사과 지금까지 어떻게 먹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나눌수록 건강해지는 이 영상을 소중한 분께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헬시한 하루 보내세요.